몰랐던 능력 발휘. 사실 한국어 잘하는 일본인. 트와이스 사나, 아이브 레이처럼 한국에서 활동하는 일본인들은 한국어를 잘하죠. 그런데 한국에서 활동하지 않아도 한국어 잘하는 일본인도 많답니다. 야마다 료스케.
지금은 한국어 공부하고 있어요.
요즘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고 하는 야마다. 실력 어때요? 각트.
무엇보다 먼저 아시아선 페스티벌에 초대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20살 때 어떤 한국인 여성과 결혼하고 3개월 만에 이혼한 각트. 발음이 진짜 자연스럽고 대단해요. 쿠사나기 츠요시.
하나도 안 피곤해요.
옛날에 한국에서도 활동한 적 있는 쿠사나기. 한국어 선생님과 오랜만에 만났을 때 선생님은 쿠사나기를 아주 진지한 사람이라고 크게 칭찬했어요. 1965년에 한일이 국교를 맺었을 때부터 이제 60년이 지났어요. 그동안 일본에 대해 호감을 가진 한국인들도 많아졌어요. 2025년에는 일본 호감도가 역대 최고치가 되었어요. 이렇게 양국에서 활동하는 연예인이 많아지길 바래요.